안녕하세요, 오징어 약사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건강한 음식에 관한 정보는 모두 제가 직접 하고 실생활에서 먹고 있는 것들입니다. 제가 직접 시도한다는 것은 귀찮은 것을 싫어하는 제 성격상 그만큼 어렵지 않다는 말이고요. 입맛이 까다롭기로 유명한 제가 자주 먹는다는 것은 맛도 어느 정도 보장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아무리 몸에 좋아도 입에 안 맞으면 오래 지속할 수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소개해드린 재료들은 진짜 맛도 좋고요. 영양가도 풍부하고요. 혈당이면 혈당, 혈압이면 혈압, 고지혈증, 간 건강, 전천후로 도움이 되는 음식이니까요. 꼭 따라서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 아시죠? 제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드리는 말씀이 있죠. 흰쌀밥 드시지 말라는 말. 흰쌀밥을 덜 먹는 만큼 다른 음식으로 배를 채우면 되는데, 오늘은 그 시리즈들 중 제가 일주일에 한 번 이상 꼭 먹는 밥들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비타민씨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 알려드릴 재료는 비타민씨도 풍부하게 들어있고요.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혈당이 올라가는 것을 예방하는 작용도 합니다. 요즘같이 면역력이 중요하게 생각되는 시기에도 딱이고요. 안에 함유된 아스파라트산의 경우는 간 해독이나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게 뭐냐고요? 아스파라트산 이야기 들으신 순간 딱 떠오른 음식이 있으실 거예요. 바로 콩나물입니다. 밥을 하실 때 콩나물을 넣어서 해보세요. 저는 이 콩나물밥을 정말 좋아합니다. 저희 집 집사람도 밥 반찬을 따로 할 필요 없이 양념장만 후다닥 만들면 되니 차리기도 쉽다고 자주 해주는 편입니다. 너무 자주 해줘서 가끔 질듯. 콩밥을 드시면서 가스가 차거나 위장이 불편하신 분들이라면 콩나물밥을 드시면 콩이 발아되면서 생성된 효소작용으로 인하여 위장의 불편함이 많이 개선되실 겁니다. 거기에 콩 줄기가 쭉쭉 자라나면서 그 안에 비타민씨가 한가득 담겨 있고요. 또 잔뿌리는 간 해독에 좋은 아스파라트산이 가득하니까 뿌리를 다듬지 마시고 통째로 잘 세척만 해서 드세요. 농약 세척은 필수인 건 아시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재료는 바로 버섯인데요. 버섯도 종류가 수십 가지가 있죠. 버섯 중에서도 이 버섯 저 버섯 다 넣어봤는데 이 버섯만큼 보관도 편하면서 밥에 넣어서 지었을 때 맛있는 버섯이 또 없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이 버섯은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 버섯은 바로 표고버섯이고요. 쥐에게 진행된 실험이긴 하지만 이 그래프를 보시면 구 주 동안 표고버섯 추출물을 먹인 쥐가 일반 쥐에 비해 혈압이 낮아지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버섯하면 떠오르는 것, 면역 기능과 연관이 있는 베타글루칸 있었죠. 특히 버섯에서 유래하는 베타글루칸은 효모에서 유래하는 베타글루칸과 함께 인체 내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외부에서 나쁜 감염원이 침입했을 때 베타글루칸은 대식세포의 기능을 강화시켜 감염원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줍니다. 참고로 베타글루칸이 가장 많이 함유된 버섯은 꽃송이 버섯인데요. 가격이 좀 많이 비싼 편입니다. 오징어 약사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가격이 비싸서 먹는데 부담이 돼서 자주 못 먹는 것보다는 함량은 낮을지라도 맛있게 자주 먹을 수 있는 표고버섯을 추천드립니다.
버섯밥 역시 밥 먹는 양이 줄어든 만큼 몸에 좋은 버섯을 섭취하는 것이니 탄수화물 섭취를 줄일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요리하기도 정말 간편합니다. 맛있게 버섯을 넣고 밥을 만드셨으면 간을 잘 한 양념장에 대파랑 고추 송송 썰어 놓고 비벼서 그냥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오늘은 꼭 무슨 요리 채널 같네요. 다 아는 내용이시라고요? 알아도 잘 안 드시잖아요. 영상 보신 김에 내일 저녁 식사에는 콩나물밥이나 버섯밥 어떠세요? 음? 오늘 저녁밥은 또 버섯밥이랍니다.